안녕하세요. 검은 여우입니다. 저번 시간엔 PO 모드 기초 활용법에 대해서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상단 영상 링크, PO 모드 가이드 1탄 영상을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번 시간은 PO 모드의 또 다른 기능인 텍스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고 제가 텍스처 기능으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텍스처 기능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내 기능과 게임 외 기능, 크게 이 두 가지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게임 내에서 쓸 수 있는 기능과 게임 밖에서 쓸 수 있는 기능, 이렇게 풀이하면 되겠네요. 이제 텍스처 기능 중 게임 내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음에 드시는 바닐라 동물 에셋을 하나 골라보세요. 저는 작은 집 하나를 골라보았습니다. 선택하신 에셋을 PO asset으로 변환시켜서 배치시켜줍니다. 배치시켜주면 십자가 모양을 클릭 후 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반 도구 탭이 나옵니다. 전 시간에 아주 자세히 소개했었는데 재질 이 부분이 오늘 영상의 주 기능입니다. 왼쪽에 텍스트 사용자 지정 버튼과 오른쪽에는 정사각형의 버튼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텍스트 사용자 지정 버튼은 에셋에 입혀있는 텍스처의 글자나 도형을 넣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한번 눌러보세요. 아무 변화가 없죠. 이유는 바닐라 에셋 자체가 텍스처 변환이 막혀있어 사용을 못합니다. 그럼 다시 창작마당에서 종류 상관없이 마음에 드시는 에셋 하나를 구독해봅시다. 오늘도 귀여운 도넛밴을 활용해보겠습니다. 다시 똑같은 순서대로 일반 도구 탭으로 들어간 후 텍스트 사용자 지정을 눌러봅시다. 작동이 안되던 버튼이 일반 도구 탭 옆에 텍스트 사용자 지정 탭이라는 새로운 창이 나타납니다. 이 탭에서 글자나 도형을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왼쪽에 도넛밴의 텍스처 UV가 펼쳐져 있고 오른쪽에는 글자 입력창이란 탭에 텍스트 필드 추가와 직사각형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텍스트 필드 추가 버튼은 글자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 직사각형 추가는 사각형 도형을 추가하는 기능입니다. 왼쪽 텍스처 UV를 살펴봅시다. 아래쪽 좌우로 이동이 가능한 스크롤바가 있고 그 밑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확대 축소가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UV map을 넓게 보고 싶으시면 텍스트 사용자 지정 5시 방향 끝쪽에 작은 버튼을 누르고 당기시면 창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UV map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 텍스트 필드 추가 버튼을 눌러봅시다. 그럼 또 다른 창이 하나 새로 나옵니다. 이 창에서 글자를 입력을 할 수 있고 글꼴 변경 또는 크기, 스타일, 위치, 간격, 색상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글자를 입력하기 전 PO 모드는 기본적으로 영문만 작성이 가능하며 기본적으로 다른 폰트는 호환이 안 돼 있습니다. 한글 또는 다른 나라 폰트는 창작마당에서 따로 구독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맨 위 긴 창에 원하는 글자를 써봅시다. 글자를 써보면 왼쪽 UV map 쪽의 위쪽 구석에 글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글자를 입력한 창 왼쪽에 하얀 사각형 아이콘을 눌러봅시다. 1탄 영상에서 본 색상 변경 창이 새로 나타납니다. 이 아이콘이 글자 색상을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해봅시다. 다음은 아래 위치 쪽에 X, Y의 수치를 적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내가 적은 글자를 UV map상 위치를 X, Y 기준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X 쪽에 10 정도 값을 적어봅시다. 그 다음 Y 값은 20 정도 적어봅시다. 글자가 수치에 입력한 값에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글자를 이동하는 방법은 값을 입력하는 방법만 있는 게 아니라 마우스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UV map상에서 입력한 글자를 클릭하면 글자가 마우스 커서에 따라다닙니다. 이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클릭해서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배치 클릭을 안하면 커서에 글자가 계속 붙어 있어 UV map 밖으로 새어나와 입력한 글자가 안 보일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야 합니다. 마우스로 배치한 글자의 XY 값은 위치 쪽 수치 값에 바로 표시됩니다. Assets의 UV map상 왼쪽 윗부분 가장자리가 X는 0, Y는 0이므로 이동거리 계산은 이 기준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X, Y 값은 구독한 에셋 모델링의 UV map 크기, 단위 위치에 따라 최대 수치가 다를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 옆에 원형의 화살표 아이콘은 글자를 회전해주는 기능입니다. 눌러주시면 글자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아래 글자 크기 부분은 폰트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최소 5에서 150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글자 간격은 글자 간의 간격 수치 값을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그 밑에 또 다른 글자 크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XY 값의 기준으로 글자 크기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수치값 대신 XY 각자 조정이 가능한 스크롤이 있어 움직여주면 기준 방향에 따라 크기 변경이 가능합니다. 보통 이 기능은 위쪽 글자 크기 최대값이 150에서 더 큰 사이즈를 원하는 경우 150 값 상태에서 밑쪽 글자 크기 스크롤을 움직이면 더 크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맨 밑쪽 여러 아이콘이 있습니다. 왼쪽에 Arial이란 부분은 글꼴을 변경하는 버튼입니다. 역삼각형 부분을 누르면 Arial 글꼴만 있을 겁니다. Arial 글꼴은 PO 모드 내 기본으로 동봉된 글꼴입니다. 다른 글꼴을 원하시면 창작마당에 구독하셔야 합니다. 우측에 모양 아이콘 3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글꼴 스타일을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왼쪽부터 기본 두꺼운 기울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주 쓰는 문서 작성 글꼴 옵션과 같은 개념입니다. 이제 맨 위쪽으로 이동해서 작은 아이콘 3개가 있습니다. 좌측부터 잠금 및 해제, 작성한 글자를 잠금해주는 기능입니다. 잠금을 하시면 UV map상 글자가 잠금되어 이동이 안됩니다. 해제하려면 자물쇠 아이콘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복사, 작성한 글자를 똑같은 설정값으로 복사를 합니다. 누르시면 아무 변화가 없는데 UV map상 글자를 누르면 겹쳐있는 복사본이 나옵니다. 원하는 위치에 놓거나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삭제, 작성한 글자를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텍스트 필드 추가 기능 대해서 알아봤고 그 아래 직사각형 추가 버튼을 눌러봅시다. 그럼 색상 변경이란 탭으로 변환됩니다. 직사각형 추가 버튼은 보통 도형을 추가하는 기능도 있지만 가끔 에셋을 PO 모드로 변환하고 색상을 변경할 때 변환이 안되는 에셋이 있습니다. 그때 강제적으로 색상을 변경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합니다. 위치 부분은 텍스트 필드 추가 버튼과 동일한 방법이고 그 밑에 너비 높이 부분이 있습니다. 사각형의 크기를 정해주는 부분입니다. 스크롤을 당겨보면 당긴 만큼 UV map상에 나타납니다. 원하시는 크기로 조절해 봅시다. 사각형의 색상이 기본적으로 흰색으로 나오는데 색상을 변경하고 싶으면 색상 변경 이름 옆에 흰색 사각형 아이콘이 있습니다. 눌러주면 전과 같은 색상 변경 창이 똑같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해보세요. 너비 높이 쪽 최대라고 나오는 아이콘은 UV map의 너비 높이의 제일 끝 사이즈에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각 최대 버튼을 눌러보시면 사각형이 UV map 전체를 덮게 됩니다. 밑에 불투명도 버튼은 투명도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퍼센트 기준으로 기본이 100%입니다. 현재 100%여서 UV map이 흰색으로 도배되었는데 퍼센트를 줄이면 투명도가 낮아져 UV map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에셋의 색상을 강제로 변경하려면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위에 잠금 복사 삭제 아이콘도 전과 같이 동일한 기능입니다.
게임 내 텍스처 기능은 여기까지이고 이제 폰트 기능을 토대로 여러가지 작업 또는 꾸미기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표지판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창작마당에서 적당한 표지판 에셋을 하나 구독해봅시다. 저는 제작자 네이님의 한국 표지판을 선택했습니다. 에셋과 한글 폰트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에 링크를 기재했으니 구독하시면 됩니다. 구독하셨으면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서 원하는 에셋을 선택하여 PO 에셋으로 변환합니다. 텍스트 사용자 지정 탭을 열어서 원하는 글자를 써봅니다. 단, 한글은 PO 모드에서 바로 써도 영문으로 나오기 때문에 바탕화면에서 메모장 하나를 열어서 원하는 한글을 입력 후 글자를 복사하시고 텍스트 사용자 지정 탭에서 글꼴을 한글로 변경 후 글자를 붙여넣기 하셔야 합니다. 조금 불편한 방법이지만 한글을 사용할 수 있는 것에 만족합시다. PO 모드 텍스트 입력으로 표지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텍스트 폰트로 멋진 그래피티 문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작자 Krimssone의 그래피티 폰트를 이용하면 멋진 벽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창작마당에서 폰트 모드를 구독하고 그래피티를 꾸미고 싶은 에셋을 하나 골라봅시다. 이제 구독한 에셋을 PO set으로 변환하시고 텍스트 사용자 지정을 누릅니다. 원하는 글자를 입력하시고 폰트를 변경하는 버튼을 누릅니다. Arial, 한글 폰트 외 또 다른 여러 폰트가 나타났습니다. 추가된 폰트를 하나씩 확인하면서 원하는 폰트를 골라봅시다. 선택하셨으면 글자 크기, 색상, 위치를 원하신 대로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꾸며봤으면 이제 작성한 문구를 잠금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옆에 복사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똑같은 글자가 두 개가 되었는데 하나는 잠금 상태, 또 다른 하나는 풀림 상태입니다. 이 풀림 상태의 글자를 UV맵에서 마우스로 살짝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해 봅시다. 글자가 약간 겹쳐지는 모습인데 이 이동한 글자의 색상을 다른 색상으로 변경해 봅시다. 색상을 변경하니 글자가 입체적인 스타일로 꾸며졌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그래피티 글씨 에셋을 따로 구독하지 않고 폰트 모드 하나로 원하는 문장이나 색상, 스타일을 내 마음대로 꾸며 올 수 있습니다. 에셋 개수도 줄이고 나만의 개성 있는 문장을 만들 수도 있죠. 이제 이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만의 그래피티를 만들어 보세요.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텍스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게임 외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을 알아봅시다.
게임 외는 뭘 이용하는 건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신 텐데 게임 내는 창작 마당에서 구독하는 폰트 모드, asset 등을 이용한다면 게임 외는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직접 골라 편집해서 게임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하면 좋아하는 사진이 있으면 이미지 편집 후 PO 모드를 이용해서 시티즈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미지를 만들기 전에 1탄에서 PO 모드를 구독하면 동봉된 asset 2개가 있다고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정육면체 asset과 정사각형 asset. Texture not loaded 문구에 경고 느낌표가 있는 이 asset은 텍스처를 도형에 입혀 사용할 수 있는 asset입니다. 정육면체 asset을 PO asset으로 변환을 해봅시다. 변환하면 새로운 탭 하나가 나타납니다. 폴더 열기. 편집한 이미지, 텍스처를 저장하는 폴더 경로가 열립니다. 폴더 경로 주소는 이러합니다. 경로가 안 열리거나 안 보이면 폴더에서 보기 숨긴 항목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새로 고침. 추가된 이미지, 텍스처가 목록에 없으면 새로 고침을 누르면 나타납니다. 없음. 텍스처를 안 입히고 사용을 원하면 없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특별한 텍스처. 추가한 이미지, 텍스처가 한눈에 보이는 목록입니다. 화살표를 누르면 목록이 나오는데 아직 없으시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인터넷에서 원하시는 이미지 또는 텍스처를 골라봅시다. 크기, 종류 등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들어서 골라봤습니다. 이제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으로 이미지를 수정해봅시다. 저는 포토샵을 이용해보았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레이어를 하나 만듭니다. 정육면체 정사각형 asset은 각 치수가 500픽셀이므로 폭과 높이를 500, 단위를 픽셀로 만듭니다. 500 500픽셀 정사각형에 원하시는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나타난 이미지를 500 500 틀에 딱 맞추어 조정합니다. 선택한 이미지가 너무 크거나 작아도 상관없이 틀 안에 맞춰 넣어줍니다. 그리고 명도를 낮춰줍니다. 그 이유는 이미지의 밝기가 게임상에서 더 밝게 보이기 때문에 원하는 명도 정도를 원하면 최대한 어둡게 만드는 걸 권장합니다. 원치 않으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 경험상 마이너스 50에서 마이너스 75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저장하면 되는데 PO 모드는 텍스처 이미지를 인식하는 확장명은 PNG 파일입니다. JPG나 혹은 다른 확장명으로 저장 후 경로에 넣어도 PNG가 아니면 이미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꼭 PNG로 저장을 하셔야 목록에 제대로 나옵니다. PNG로 저장을 하시는데 만약 용량을 줄이고 싶으신 분은 8비트 PNG로 저장하셔도 무방합니다. 게임상에서 고화질 이미지 저화질 이미지 비교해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만약 포토샵이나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은 꼭 못하시는 건 아닙니다. 윈도우 사용자라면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림판으로 이미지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림판을 여시면 선택한 이미지를 불러오신 후에 크기 조정 부분에서 가로세로 크기를 픽셀 단위로 선택 후 500, 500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PNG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림판은 명도 조절 기능이 따로 없어서 그냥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제 저장한 PNG 이미지를 앞에서 나온 PO 모드 텍스처 폴더 경로로 복사해줍니다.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정사각형 에셋의 텍스처를 입혀봅시다. 특별한 텍스처 목록에서 편집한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안 나오신 분들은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면 나타납니다. 이제 이미지의 비율을 맞춰봅니다. 제작에서 마우스로 당겨보면 똑같은 이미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오류나 잘못된 이미지는 아니고 반복 설정을 늘리기 설정으로 변경해줘야 합니다. 고급 편집 도구를 눌러주면 맨 밑에 텍스처 tiling 부분에서 텍스처 UV 모드 반복 부분을 눌러주면 늘리기로 변경됩니다. 그럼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비율이 늘어납니다. 옆에 tiling factor는 반복 이미지 상태에서 이미지의 비율을 선택한 비율에 맞춰줍니다. 만약 이미지를 변경하고 싶다면 일반 도구 탭에서 재질 쪽에 이미지가 나타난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 텍스처를 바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텍스처 제작법 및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기능의 장점은 창작마당에서 굳이 에셋을 구독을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이미지만 편집하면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드 제작자 피셜로 이론적으로 21억 4748만 3647 PO asset을 만들 수 있다고 하니 제한의 걱정은 없습니다. 에셋 다이어트나 도시의 여러 종류의 빌보드 간판을 놓고 싶다면 이 기능을 강력 추천합니다. 저도 잘 이용하는 기능입니다. 이미지 말고 재질 텍스처를 이용한 또 다른 꾸미기도 가능합니다. 설명란에 사이트 주소를 링크를 게시했습니다. 이 사이트는 여러 재질의 텍스처를 회원가입만 하면 무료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가입 후에 Regular Photos 부분에서 원하는 텍스처 재질을 골라서 다운로드하여 보세요. JPG 파일로 제공되니 PNG로 변환해서 사용하세요.
PO 모드의 텍스처 기능과 여러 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에셋 개수가 너무 많아 고민이거나 빌보드 광고판이나 교통 표지판을 만들고 싶다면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홀로그램 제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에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